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하루 세 시간이지만은 그래도 규칙적인 생활과 생활에 활기를 얻는 것과 그리고 경제에도 보탬이 많이 됩니다.
자격증을 따게 됐어요. 그리고 막연한 게 지금 현실로 돼가지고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나오는 이게 약간 긴장을 하거든요, 사람이. 그게 오히려 좋은 거야. 너무 확 퍼지는 거야.
너무 이 일자리가 잘 생겼다고.
음. 살게 해주고, 그제? 음. 활기를 주고 좋아. 너무 좋아.
이십사 년도 공동체 사업단에서는 아리매점의 신규 확장과 빵끝 사업의 시설 보완으로 해썹 인증 취득, 우리누리 청소년센터의 카페아리 신규 입점과 과백이 사업장 이전, 경남도 일자리 대회에서 시니어가든 일자리가 우수상 수여 등의 실적을 쌓고 있습니다.
무료하게 집에서 보내고 있으니까 아는 지인이 한번 해봐라 그래가지고 서류를 넣었더니 덜컥 되어가지고 지금 잘 다니고 있습니다.
공동체 사업단은 근로능력이 있는 노인들에게 적합한 일자리 활동을 지원하여 소득 보충, 건강 개선, 사회적 관계 증진 등 안정된 노후 생활을 보장하는 사업단으로 저소득 어르신들이 지속적인 사회 참여를 통해 건강 개선, 사회적 관계 증진 및 소득 보충 등 활기찬 노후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좋은 시니어 바리스타로 일하게 되어서 너무 좋고 건강관리에도 신경 쓰게 되고 여러 가지로 저한테 up되는 일이 되어서 좋습니다.
근데 어르신인데 참 잘하시네, 이게.
이 어른들이 하지 젊은 사람들이 뭐 하려고 하는 거야.
그렇지.
이렇게 깨끗이 하는 게 좀 힘들지.
공익활동 사업은 노인들이 직접 참여하여 자기만족과 활동의 질을 향상시키고 지역사회의 공익 증진을 위해 봉사하는 활동으로 저소득 어르신들이 지속적인 사회 참여를 통해 건강 개선, 사회적 관계 증진 및 소득 보충 등 활기찬 노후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활동 유형으로는 노노케어, 취약계층 지원, 공공시설 봉사, 경륜 전수 등이 있습니다.
네, 일하는 분 이야기 들으면은 밖에서 일하는데 그거는 팔십 세인데.
이거 이게 큰 도움이라요.
그래, 우리도 응.
누가 앉아가 우울증 걸립니다.
지금 이 나이에 나와서 그 활동을 할 수 있고 사회의 한 그 부분에 참여할 수 있다는 데 상당히 그 보람을 갖다 느끼고.
노인 역량 활용 사업은 노인의 경력과 활동 역량을 활용하여 사회적 도움이 필요한 영역에 서비스를 제공하며 적합한 일자리 활동을 지원하여 소득 보충, 건강 개선, 사회적 관계 증진 등 노후 생활을 보장하는 것으로 가정 및 세대 간 서비스를 제공하는 가정봉사원, 취약계층을 위한 전문 서비스를 제공하는 돌봄 서비스 종사자, 공공 전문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공서비스 종사자 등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가, 나갈라크마 치장하고 그런 게 병원에도 안 가고 이제 뭐 좀 사갖고 나눠 먹고 그게 너무 행복하답니다. 그러면서 우리한테 막 이야기를 해줘요.
일하는 시니어가 우리 사회에는 활력을 불어넣고 있으며 지역의 발전을 위한 아름다운 노인문화 정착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행복한 세상을 위해 계속 노력해 나아갈 것입니다.